네, 워싱턴 정가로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천이십 대선에서 민주당의 유력한 대권 후보로 꼽히고 있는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한 여성 정치인과의 부적절한 신체 접촉과 관련해서 논란이 불거지며 현재 구설수에 올랐습니다. 오바마 행정부 때 부통령을 역임했던 조 바이든이 지난 이천십사 년 민주당의 네바다주 후보인 루시 플로렌스에게 선거 유세 과정에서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이는 플로레스 전 의원이 주장한 데 따른 것으로 당시 바이든이 몸을 기울여 자신의 머리카락 냄새를 맡았다며 몹시 당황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성명을 통해 수십 년 동안 유세장을 다니며 공직생활을 거치면서 수많은 악수와 포옹, 그리고 애정과 지지, 위로의 표현을 했다면서 단 한 번도 부적절하게 행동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바이든 전 부통령의 과도한 스킨십에 대한 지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. 이천십오 년 애슈턴 카터 당시 국방장관 취임식에서 카터 부인의 머리에 키스를 하고 어깨에 두 손을 얹어 논란이 된 적도 있습니다.